이 편지를 쓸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했어. 지금 와서 무슨 말을 한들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했고, 하지만 지금 쓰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서 떨리는 손으로 이렇게 편지를 써. 우리가 헤어진 지 벌써 3달이 지났네. 처음 한 달은 정말 힘들었어. 아침에 눈을 뜨면 너한테 문자를 보내고 있더라. 퇴근길엔 너희 집으로 걷다가 멈췄고, 길을 걷다 네가 좋아하는 노래가 흘러나오면 눈물이 나더라. 라디오를 켜면 왜 자꾸 슬픈 노래만 흘러나오는 건지 어딜 가든 너의 흔적이 없는 곳이 없더라. 두 번째 달에는 조금 나아졌어. 하루에 한 번씩 너를 생각하지만 너 없는 일상이 조금은 익숙해졌어. 친구들도 만나고 못 봤던 드라마도 보고 혼자 밥 먹는 것도 이젠 괜찮아졌어. 세 번째 달인 지금은 완전히 괜찮은 건 아니지만 너 생각을 하면 여전히 가슴 한구석이 시리기는 해도 더 이상 무너지지는 않아. 그래서 이제는 이 편지를 쓸 수 있을 것 같아. 미안해. 헤어지던 날 그렇게 차갑게 돌아서는 게 아니었는데 네가 울고 있었는데도 뒤돌아보지 않았어. 네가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했을 때 이미 결정했어라고 잘라 말했어. 나는 그게 널 덜 아프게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. 하지만 솔직히 그건 핑계였어. 사실은 나도 무너질까봐 두려워서 도망친 거야. 너 눈을 마주하면 마음이 흔들릴까봐, 너가 붙잡으면 다시 돌아갈까봐 비겁하게 도망쳤어. 그때 더 잘해줄걸. 마지막인 만큼 따뜻하게, 네가 덜 아프게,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게 헤어질걸. 고마워. 우리가 함께한 3년이라는 시간, 그 모든 순간이 고마워. 처음 네 손을 잡았었을 때의 두근거림, 첫 여행에서 길을 헤맨 일, 사소한 일로 다투고 화해했던 날들, 아무 말 하지 않아도 바라만 보고 있어도 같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던 시간들. 너 덕분에 사랑이 뭔지를 알게 됐어. 누군가를 아끼는 마음, 누군가의 행복을 내 행복처럼 느끼는 감정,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순간들, 그 모든 걸 네가 가르쳐줬어.
너와 함께한 시간이 있었기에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됐어. 누군가를 배려하는 법을 배웠고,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알게 됐고, 사랑받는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도 깨달았어. 미련은 없어. 거짓말이야. 아직도 가끔 네 생각이 나. 거리에서 너와 비슷한 사람을 보게 되면 발걸음이 멈춰지고, 네가 좋아하던 음식을 보면 네 얼굴이 떠올라. 친구가 연인과 다투었다는 얘기를 들으면 우리가 다투었던 때가 떠오르고 화해하면서 나눴던 얘기들이 생각나. 후회도 해. 그때 조금만 더 노력했다면, 조금만 더 이해하려 했다면 우리가 지금도 함께할 수 있었을까? 하지만 동시에 알아. 사랑만으로는 부족했던 무언가가 있었고 서로에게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지. 그걸 인정하는 게 아직도 어렵지만 받아들이려 노력하고 있어. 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. 이게 제일 하고 싶었던 말이야. 네가 웃고 있길 바래. 좋은 사람을 만나서 사랑받고 있길 바래. 네 꿈을 이루고 너가 원했던 삶을 살고 있길 바래. 거리에서 마주칠지도 몰라. 그때 네가 환하게 웃고 있다면 난 그걸로 충분해. 네 옆에 다른 사람이 있어도 괜찮아. 그 사람이 너를 행복하게 해준다면 나도 괜찮아질 거야. 시간이 걸리겠지만 언젠가 너를 추억으로 남기고 앞으로 나아갈 거야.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다시 사랑하고 또 다른 행복을 찾을 거야. 하지만 너와의 시간은 절대 잊지 않을 거야. 너는 나의 가장 아름다운 기억이었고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었으니까. 안녕. 그리고 고마웠어. 이제 정말 너를 놓아줄게. 우리 각자의 길에 행복을 빌어주자. 언젠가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우리가 다시 만나면 편하게 웃으며 인사할 수 있길 바래. 그때는 힘들었지만 덕분에 성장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래. 부디 건강하고 행복해. 너를 많이 사랑했어. 너와 함께했던 시간을 가슴에 품고 이제 안녕을 고하는 나로부터.